사랑의 샘 평화의 소리 KCR 뉴질랜드 뉴스입니다. 뉴질랜드와 유럽의 자유무역 협정으로 뉴질랜드 경제는 매년 십억 달러 이상 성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유럽연합은 뉴질랜드의 네 번째로 큰 교역 상대국이지만 뉴질랜드는 유럽에서 쉰 번째에 불과합니다. 자유무역협정은 서명됐지만 완전히 봉인되거나 전달되지 않았습니다. 힙킨스 총리는 한 가지 더 나아가야 할 장애물은 뉴질랜드 국회와 유럽의회 양쪽의 비준을 받아야 한다고 말했습니다. 총리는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에 이 협정이 발효되더라도 매우 낙관적이라고 언급했습니다. 이 협정은 칠 년 이내에 이유와의 기존 무역의 구십칠 퍼센트에 관한 관세를 완전히 철폐하고 수출은 연간 최대 십팔억 달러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뉴질랜드는 국제주택 가격 상승률 순위에서 오십육 개국 중 오십오 위를 기록하며 최하위권에 근접했습니다. 나이트 프랭크 글로벌 주택 가격 지수에 따르면 오십육 개국의 평균 주택 가격 상승률은 올해 삼월 분기에 삼 점 육 퍼센트로 전 분기의 오 점 칠 퍼센트와 이천이십이 년 삼월 말 분기의 최고치인 십일 점 일 퍼센트에서 하락했습니다. 이 지수에 따르면 뉴질랜드는 현재 세계에서 두 번째로 집값 상승률이 느리며 올해 삼월까지 일 년 동안 십삼 퍼센트의 가격 하락을 기록했다고 스터프가 보도했습니다. 한국만이 연간 십오 점 칠 퍼센트의 가격 하락으로 더 큰 슬럼프를 기록했습니다. 다른 십칠 개국이 연간 가격 하락을 보였습니다. 뉴질랜드는 이천이십일 년 삼월까지 일 년 동안 이십이 점 일 퍼센트의 가격 상승을 기록하면서 이 년 전 지수 이 위를 차지하며 주택시장 궤적의 변화를 예시했습니다. 터키는 연간 백삼십이 점 팔 퍼센트의 주택가격 상승으로 일 위를 차지했지만 이러한 상승은 오월 들어 거의 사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물가 폭등이 크게 작용했기 때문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영국, 호주, 캐나다는 삼 점 일 퍼센트, 오 퍼센트, 육 점 구 퍼센트의 주택가격 하락으로 사십칠 위, 사십팔 위, 오십 위를 차지했습니다. 뉴질랜드가 Horizon Europe Research and Innovation 프로그램에 합류해 키위 연구원들이 유럽 최대의 과학협력 플랫폼에 접근할 수 있게 됐습니다. 크리스 힙킨스 총리와 아이샤 페럴 영국 과학 및 혁신부 장관은 뉴질랜드가 수년간의 협상 끝에 유럽연합과 획기적인 자유무역협정에 서명했음을 발표했습니다.
이 협정은 뉴질랜드 연구자들이 유럽 최대의 과학협력 플랫폼에 접근할 수 있게 해주며 뉴질랜드의 관심과 전문성이 세계 무대에서 입증될 수 있는 기회를 창출한다고 힙킨스 총리는 말했습니다. 뉴질랜드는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칠 년까지 오백삼십오억 유로 약 구백억 뉴질랜드 달러의 자금이 지원되는 Horizon Europe의 Pillar 투와 제휴했습니다. Pillar 투는 기후변화, 에너지, 건강 및 유엔의 지속가능한 개발 목표와 같은 글로벌 과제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고 힙킨스는 말했습니다. 자유무역협정으로 뉴질랜드는 Horizon Europe과 제휴하는 최초의 비유럽 국가 중 하나가 됐습니다. 우르슐라 폰 데어 라이언 대통령은 이유가 뉴질랜드가 Horizon Europe에 참여할 수 있도록 허용한 것을 기쁘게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. 가계자산은 이천이십일 년 말 이후 구 퍼센트 감소했으며 웨스트팩 경제학자들은 그 원인이 대부분 집값 하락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. 많은 차용인들도 매우 낮은 고정 모기지 금리에서 높은 모기지 금리로 재조정됐으며 모기지의 또 다른 오십 퍼센트는 여전히 내년에 재조정될 예정입니다. 경제학자들은 이 년 전에 팔십 퍼센트 모기지로 평균 가격의 주택을 구입했다면 한 달에 구백 달러의 모기지 인상분을 더 지불해야 하고 오클랜드에서 팔십 퍼센트의 모기지로 평균 가격의 주택을 구입했다면 천육백 달러를 더 지불하게 된다고 밝혔습니다. 웨스트팩의 최신 경제 보고서에 따르면 모든 모기지 보유자의 절반이 내년에 더 높은 금리로 재조정될 것으로 보고됐습니다. 중앙은행이 인플레이션과 가계 지출 둔화를 완화하기 위해 기준금리 오씨알을 십이 회 연속 인상했기 때문입니다. 준비은행의 데이터에 따르면 모기지가 있는 가구는 이미 소득의 약 십오 퍼센트를 이자 지불에 지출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으며 이는 연말까지 모기지 지출이 이십 퍼센트까지 증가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. 정부는 최초의 식료품 위원으로 피에르 밴 히어덴을 임명했습니다. 상무위원회는 뉴질랜드 슈퍼마켓이 경쟁 부족으로 인해 매일 백만 달러 초과 이익을 얻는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. 정부는 밴 히어덴 위원의 임무가 경쟁의 장을 평준화하고 부문을 설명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던컨 웹 상무 소비자부 장관은 세계적인 생활비 위기가 계속해서 가족들에게 압박을 가하고 있는 가운데 그의 임명은 이 부문의 책임을 물을 수 있는 중요한 인물이라고 언급했습니다. 컨슈머 엔젯은 해당 임명을 환영하고 이것이 국가의 핵심 역할이라며 식료품 부문의 공정성과 개선된 투명성 및 궁극적으로 개선된 경쟁을 도입하는 데 필요한 긴 과정에서 중요한 단계라고 밝혔습니다.
오늘의 환율 정보입니다. 뉴질랜드 달러화 대비 원화의 기준 환율은 팔백칠 원 이십칠 전, 한국에서 보낼 때 팔백십오 원 삼십사 전, 한국에서 받을 때 칠백구십구 원 이십 전입니다.